꼭 좀 축하해주세요 라고 하셨고요. 아, 이분은 또 너무너무 좋으셔서 성함까지 밝혀주셨네요. 송호일님, 여자친구랑 백 일째 되는데 드디어 뽀뽀 선물을 받았다고 축하해달라고 하셨어요. 정말 정말 좋으시겠어요. 네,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잠시 후에는 목소리의 마술사 방대식 씨를 모시고 노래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네, 그럼 광고 듣고 올게요.
이 소리는 삼성화재에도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이 있다는 것을 알고 기뻐서 지르는 함성 소리입니다. 저렴한 가격, 삼백이십만 명이 선택한 서비스 그대로. 삼성화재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마이 애니카.
사랑해요, 고마워요.